전 세계에 계신 CBN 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4월 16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죄는 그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입니다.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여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스바냐 1장 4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401장 나의 죄를 대신하여 이 찬미 함께 부르시고 아침 기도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린 주 대면하여 만날 때에 나의 기쁨 어떠랴. 후에 주를 대면하여 만날 때가 오리니 영광 중에 대면할 때 기쁨 한량 없겠네. 나를 심히 사랑하사 대속하신 주님을 처음 대면하게 될 때 감격 무한하겠네. 후에 주를 대면하여 만날 때가 오리니 영광 중에 대면할 때 기쁨 한량 없겠네.
요즘 교회 건물 내에서 심지어 안식일임에도 하나님 외에 숭배받고 있는 우상들이 있다고 해서 화제입니다. 그 우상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직장생활, 드라마, 부동산, 주식, 자녀교육, 명품, 연애, 교회 문제, 스포츠, 게임, 영화, 노후 준비, 그리고 이상한 성도들 이야기. 예배 시간이 아닐 때 이런 우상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사실 요즘의 일만은 아닌 것을 다들 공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사실은 교회 내에 이러한 우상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힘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주제 성경 구절인 스바냐의 시대와 다를 바가 없는 대우상의 시대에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그 해답을 사사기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6장 25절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비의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취하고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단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또 이 견고한 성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취하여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을 데리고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아비와 가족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백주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기드온은 분명히 바알과 아세라 상을 찍어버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데 두려워했습니다. 누구를 두려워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아비의 가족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는데 두려움이 있다니요. 아직 기드온의 믿음은 온전한 데에 이르지 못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기드온은 두려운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자신의 믿음이 조금 부족함을 인정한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과감하게 우상들을 찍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대단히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행동으로 인해 살해당할 가능성이 높았고 죽지 않더라도 성읍 안에 수많은 사람들의 직장을 잃게 하고 희망을 잃게 만드는 참으로 미움받을 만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그 두려움 가운데서도 과감히 우상을 찍어버렸고 그로 인하여 온 이스라엘은 승리와 평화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오늘날도 기드온 때와 마찬가지라고 각 시대의 대쟁투 583페이지에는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좌정에 계실 마음의 자리에 철학적 우상을 앉혀두고 있다. 여러분들과 가까운 성도님들께서 각자 나름대로의 생각과 철학을 가지고 직장생활 이야기, 주식 이야기, 자녀교육, 이상한 성도들의 이야기 등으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올 때 그 대화들을 동의하지 않고 찍어버리며 하나님에 관한 화제로 돌리는 것은 얼마나 어색하고 두려운 일입니까? 하지만 두려워도 관계에 손해를 볼 것 같아도 철학적 우상들을 찍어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못했을 때에 교회의 폐해를 하나님께서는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화잇 부인의 원고 1893년의 글에는 이러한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돌이키는 어떤 것이든 우상이 되며 그것이 오늘날 교회에 그렇게도 능력이 부족한 이유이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하나님은 우상과 다른 신들에 대한 명확하게 선을 그으셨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손쉽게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삶을 망가뜨리고 믿음을 파괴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 의미에서 유다는 우상을 떨쳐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예수의 재림을 고대하는 우리가 똑같은 실수를 저질러서는 안 될 것이다. 우상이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고 믿음을 파괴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우상을 찍어버릴 기회가 있음을 기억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두려울지라도 기드온과 같이 현대판 우상들을 찍어버리고 하나님에 관한 생각과 대화를 주로 함으로써 성도님들 자신과 가족과 이웃을 구원하고 살리는 감동의 시간들을 맞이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사사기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상을 찍어버리는 백성이 얼마나 큰 유익을 얻고 행복 가운데 살아감을 우리에게 선명하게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여서 썩어 없어져 버릴 이 세상의 우상들을 찍어버리고 영원한 하늘에 관한 생각과 이야기를 나누는 오늘 안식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함께 기도드립니다. 기독교 박해국 1위인 아프가니스탄의 복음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숨을 걸고 선교하는 모든 선교사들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고 온 재림 성도들이 기도로서 지원하며 함께 선교의 길로 온전히 나아가는 모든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요 생명의 시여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